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 n 마이너스 이, an, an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n제곱보다 작다. 이런 식이 나왔네. <clears throat> 얘를 만족시킬 때 limit n의 삼승분의 일 시그마 ak, k는 일, n 이 값을 구하여라. 얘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음. 얘는 일단 딱 번뜩 떠오르신 대소관계, 부등식이 나오면 이걸 꼭 기억하세요. 에이엔과 비엔이 있을 때 비엔이 에이엔보단 커. 그러나 극한을 취하잖아요. limit an, limit 비엔을 취하면 얘는 같아질 수도 있어. 그죠? 어, 근데 보통은 같다의 이런 성질을 통해서 많이 풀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럼 주어진 부등식 자체를 우리가 극한값을 씌우는 거지. 그지? 음. 얘는 극한 씌워봤자 둘 다 무한대로 나오잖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극한, 여기서는 극한 플러스 시그마 씌우라는 소리 같아요. 그럼 얘는 어 n, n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an, n의 제곱 이렇게 부등호가 돼 있는데 여기다가 시그마를 각각 씌우고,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일반항이니까 시그마를 씌우고 여기다 limit를 또 씌우고 그렇게 해도 바뀌지 않겠지? 그러나 limit를 씌우는 순간 얘는 같다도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겠다. 그죠? 그럼 이 식은 우리가 잘 모르니까 냅두고 얘부터 계산해보자. 그럼 얘는 시그마 k의 제곱 마이너스 이 시그마 k limit인 거고 얘는 시그마 k의 제곱 limit인 거다. 그죠? 그럼 시그마 k의 제곱은요, 육분의 어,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고 얘는 limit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얘는 어, 얘 몇이니? 이분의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얘도 육분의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n 플러스 일. 아이, 미안. 선생님, 칸이 너무 작아서 그래. 음. 그리고 풀다 보니까 생각나는 건데, 여기다가 n의 삼승까지 해야지 얘가 극한값을 갖겠다. 그지? 어, 그래서 여기다 각각 n의 삼승분의 일, n의 삼승분의 일, n의 삼승분의 일도 마저 해주세요. 그래서 얘는 n의 삼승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얘도 계산해보면 얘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보이죠? 어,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얘는 n, n 플러스 일인데 여기다 곱하기 n의 삼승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요 사이에 우리가 원하는 값이 존재한다. 근데 이게 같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정리하면 원래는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로 바뀌죠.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얘로 묶으면 음? 마이너스 일이잖아? 잠깐만. 얘로 묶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아, 마이너스구나. 마이너스니까 그렇게 막 근데 공식을 막 외우면 안 돼. 음, 계산을 다시 하겠어요. n, n 플러스 일을 묶겠어요. n, n 플러스 일로 묶으면 얘는 육분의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어, 마이너스 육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엔 마이너스 오 어, 육분의 이렇게 바뀌죠? 그죠? 그래서 n, n 플러스 일인데 n의 삼승분의 일이니까 육엔의 삼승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얘의 이쪽의 극한값은 몇 나와? 육분의 최고차항은 여기 n의 삼승이 육, 그 다음에 이죠. 그래서 육분의 이가 최고차항이고 얘 이쪽도 limit를 취하면 육분의 이가 나온다. 그래서 요 사이 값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값의 극한값은 결국 삼분의 일 이런 값이 나오겠네요. 네, 사이값 정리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다시 기본적인 이 문제를 풀 때 아셔야 될 거는 이렇게 된다. <clears throat> an, bn의 극한을 취하면 limit an과 bn이 부등호가 같다로 바뀐다. 그러면 우리가 an을 알고 그 사이에 모르는 식들이 존재한다고 그랬을 땐 여기다 전체에다가 주어진 식의 모양대로 다 바꿔줘. 그러면서 limit 어떤 an을 하는 순간 이게 같다가 되면서 어, 요 식 그대로, 이 식 그대로를 정리해서 극한값을 이쪽 극한과 이쪽 극한을 구해주면 서로 같은 값이 나온다. 요런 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요 방식 문제를 풀어보세요.